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날로 새롭도다. 이 경험이 여러분의 아멘으로 체험적 경험으로 와닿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잘 아시죠, 여러분? 고난의 1인자였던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무엇인지 배우셨죠? 하나만 언급해드리면 신의 성품, 신의 성품, 영생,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당신의 백성들은 항상 고난의 풀무에서 연단받고 있음. 아무도 예외가 없죠. 한 사람도 없죠. 유월절 그들은 우슬초에 쓴 쓰레기즙을 타서 씹어 먹죠. 참 맛있습니까, 여러분? 엄청 쓰죠. 애굽의 젖된 생애를 회상하는 경험이죠. 정말 쓰죠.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다. 보이는 것은 잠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다. 이 말씀을 본 까닭은 4장 17, 18절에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펴서면 두 번째 문단을 다시 한번 읽고 싶습니다. 성령께서 바울의 영혼에 하늘의 빛을 비추었다. 바울은 일생 부활한 구주를 만난 그날을 잊을 수가 없죠. 잊을 수가 없죠. 하늘의 빛이 그 영혼의 빛에 비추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를 포기하려고 장님이 되게 하였음.
아멘.
평생 부활한 구주를 만난 그 흔적 때문에 고생하고 살았지만 바울은 그것을 십자가의 흔적이라고 말하죠. 나의 십자가 흔적을 내게 만지지 말라. 나는 흔적을 가졌노라. 끊임없이 그는 죽을 때까지 오늘 볼 것입니다. 매 순간 걸음마다 자아포기의 삶을 살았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 예외가 한 사람도 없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나를 따를지니.
바울은 그렇게 살았답니다. 그리고 충실한 자들을 위해서 쌓아둔 재산, 그의 분깃도 있다는 보증을 받았다. 바울의 말에는 힘이 있었지만, 이해하시겠죠, 의미를? 그는 참으로 믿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신자들이 받을 탁월한 영광과 명예와 불멸성을 표현할 만큼 충분한 힘을 가진 말을 찾을 수가 없어서 영광에 중한 것이라고 표현하였다. 하늘나라, 하늘나라. 해외를 한번 가보려고 얼마나 발버둥 칩니까? 시골 노인들까지 팀을 만들어서 해외를 자주 나가시네요. 그죠? 하늘나라. 여러분, 하늘나라. 모세처럼 하늘나라 바라보고 애굽을 다 버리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잠깐 있는 것들이라. 잠깐. 그 다음을 보려고 합니다. 바울의 마음의 눈이 머무르고 있는 장면과 비교해 볼 때 현재 모든 환난들은 잠시 잠깐이며 경한 것이며 생각할 가치조차 없는 것이었다. 십자가의 빛으로 비추어 볼 때 이 세상의 생활에 속한 것들은 헛된 것이며, 예, 이 말씀이 여실합니다. 십자가의 빛 앞에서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은 결국 뭡니까? 헛됐다. 다 헛되다. 다 지나가죠. 다 지나가죠. 바람을 잡으려는 것들이다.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은 본질적인 것이며 중한 것이며 영속적인 것으로서 필설로는 묘사하기 어려운 것들이다. 그 11장의 2절에 바울은 아시죠? 셋째 하늘까지 가서 가히 인간이 들을 수 없는 말을 듣고 온 사람이었죠. 예. 여러분, 새가 벌써 많이 흘러갑니다. 이러시는 말씀처럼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깊이 바라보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과 함께 심장이 함께 뛰는 사람들이 되어진답니다. 동역자가 된다는 말이죠. 시대소망 우리 마저 보겠습니다. 417페이지, 417페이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면 십자가를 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읽어보시면 주님께서 왜 이런 십자가의 말을 인용하실까? 가장 잔인하고 가장 공포스러운, 가장 치욕스러운 십자가를 왜 언급했을까? 죽기까지 복종해야 할 것을 지적하신 말씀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보다 더 완전한 자아 포기를 묘사한 말씀은 있을 수가 없다. 그러면 완전한 자아 포기란 말이 의미가 무슨 말인가? 그 다음 문단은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돌아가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곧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한다. 얼만큼 내 몸처럼, 얼만큼 끝까지, 얼만큼 죽기까지. 비로소 11 제자가 십자가를 통하여 사랑의 새 의미를 깨닫고 초대교회가 성령 충만해 버렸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자신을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내려진 사슬로 한 고리로 연결되어서 함께 진군하는 군사가 되었다. 군사. 그래서 이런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과 품성으로 세상에 그리스도를 나타내야 할 것을 항상 인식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생애 가운데 나타난 자기 희생, 동정, 사랑이 하나님의 일꾼의 생애에서 재현되어야 한다. 로마서 15장을 잠시 좀 보겠습니다. 1절을 좀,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15장 1절의 말씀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강한 자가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우리가 진정으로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렇게 되어지면 주님을 위해서 진정한 봉사를 하게 되어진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사랑하는 그분을 위하여 시련이나 지옥이나 박해를 견디기를 기뻐할 것이다. 그래서요, 읽어보시면 믿음이 비록 연약하고 발걸음이 어린 아이처럼 흔들거릴지라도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아무도 낮게 평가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받은 것, 교육, 품위, 품성, 훈련, 여러 신앙 경험, 이근간 모든 것은 우리가 우리 능력 한도 내에서 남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주신 것이다. 우리가 강하면 약한 자의 손을 붙잡아 주어야 한다. 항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배없는 천사들이 어린 자녀들을 섬기는 것을 기뻐한다. 많은 좋지 않은 품성의 특성을 가진 불안에 떠는 영혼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들이 특별한 하늘의 보호를 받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 가진 많은 것들을 통하여 봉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천사들은 언제나 자기들을 가장 필요로 하는 곳에 있다. 히브리 1장 14절이죠. 그들은 자아에 맞서 치열한 투쟁을 하고 가장 절망적 환경에 처한 자들과 함께 있다. 그리고 봉사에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은 협력할 것이다. 이 작은 자 중 하나가 정복당하여 그대에게 잘못을 행할 때 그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그대가 할 일이지, 총구를 겨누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먼저 화해하려고 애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먼저 가서 화해를 청하라. 이것이 바로 십자가를 진다는 말의 의미이다. 고린도후서 6장을 펴시면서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라는 말의 의미를 이렇게 말하죠. 소망에서는 이기심은 죽음이다. 이기심은 죽음이다. 제 목숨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잃어버릴 것이고 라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기심을 언급하시는데요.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에게 오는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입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예, 6장 17절. 십자가를 지면은 왜 매 순간 자아를 왜 부인해야 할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체질하는 도구다. 그죠? 요한복음 17장 아버지여 내가 저희를 데려가는 것이 아니고 남겨두고 가는 것은 세상 엄청난 핍박이 올 터인데, 하지만 저희를 아버지 이름으로 보존하사 악에서 지켜 보존해 달라고 기도하셨죠. 세상은 체질의 도구다. 세상은 교회를 체질하고 교인들의 순수성을 시험하는 도구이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는 경험이 뭔지를 알죠. 왜냐하면 세상은 유혹물들을 내밀고 서 있다. 신자들이 세상에서 내미는 유혹물을 받아들이면 그것은 신자들의 생애가 그들의 신앙 고백과 조화되지 않는 곳에 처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하늘을 향해 나아가면 세상은 우리와 심한 마찰을 일으킬 것이다. 그렇습니까? 심한 마찰을 일으킬 것이다. 만약 우리가 하늘을 향해 나아가면 세상은 우리와 심한 마찰을 일으킬 것이다. 그렇습니까? 우리는 매 계단마다 사단과 그의 사자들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세력들을 대항하면서 우리의 길을 강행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마찰이 심하다. 먹는 것, 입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모든 것이다. 땅의 권세가 개입할 것이다. 무슨 뜻이죠, 여러분? 핍박이 온다는 거예요. 핍박이, 여러분. 핍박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초를 겪을 것이며 마음의 상처를 입을 것이며 거칠은 말과 조롱과 박해도 당할 것이다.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야 따를 수 있는 관습과 법률을 따르라고 할 것이다. 이를 법령이죠. 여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명으로 가는 길에 십자가를 보게 될 것이다. 소망의 말씀을 마무리합시다. 하고 말씀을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조심스럽게 아직 이해를 못하는 제자들 앞에 당신의 고난과 죽음을, 부활을 설명하시는데 여전히 여전히 11 제자는 이해를 할 수가 없죠.
417페이지 쭉 넘어가시면 주님은 현재 가난과 치욕을 넘어서 세상 왕자의 찬란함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의 천사들이 함께할 영광스러운 강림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었다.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재림의 그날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때 영광이 온다는 것이 지금 뭐밖에 없다는 것입니까? 십자가밖에 없다. 진실로 천사에게 이르기를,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기에 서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겠다. 46장에 변화산의 광경을 미리 말씀하는 것이죠. 예내실에 나중에 보겠습니다. 하늘의 축소판이 이루어졌다. 미리 보여주죠. 그런데 나중에 보세요. 미리 보여준 하늘의 축소판을 바라보면서 또 십자가를 뭐합니까? 또 곡해하죠. 아, 신났다. 이제 다 된 것 같다. 그 다음 보세요. 쭉 생략하고요. 11 제자가 마음이 괴롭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아니, 너 왜 자꾸 고난당한다 그러셔? 이해를 도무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문단을 읽고 증언 하나 보고 마무리합시다. 그들은 마침내 갈릴리 해변을 따라서 그들의 모든 소망이 깨지게 될 성을 향하여 여행하고 있었다. 이 길목에 뭐가 놓여 있습니까? 예수께서 변화하심, 그 나중에요 겟세마네, 그리고요 붙잡히심, 빌라도 가야바 법정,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고, 그들의 모든 희망이 깨지게 될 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었다. 그들은 감히 예수께 묻지 않았지만 장래에 될 일에 대하여 낮고 슬픈 음조로 함께 서로 소곤소곤 논의하였다. 의심을 하면서도 그들은 어떤 예기치 않는 환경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듯한 운명을 반전시킬지 모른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았다. 여전히 헛된 기대에 차 있죠. 그리하여 그들은 엿새 동안에 길고 우울한 날들을 비탄과 의혹과 희망과 공포 가운데서 지냈다. 계시록 한 말씀만 좀 봅시다. 3장. 계시록 3장 18절 21절 우리 함께 읽고 우리 증언을 하나 보면서 이 아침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시간이 되시면 함께 기도를 합시다. 계시록 3장 됐습니까? 18절 21절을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은을 사서 벌거벗은 줄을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가 이기고 함께 앉게 하리라. 주기를 내가 이기고 보좌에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참으로 영광스러운 약속이죠. 이 말씀을 읽고 마치십시다. 3장 18절 21절을 좀 펴십시오. 투쟁은 우리의 몫이다. 제 앞에 문단만 같이 읽어보십시다. 참된 증인께서는 시작. 참된 증인께서는 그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겸손한 순종의 길로 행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격려를 보내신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고 하신다. 아멘. 그래서 지금 하늘에 네 생물과 24장로가 함께 앉아있죠. 요한계시록 5장을 보시면 먼저 하늘에 가는 사람이 분명하죠. 제가 그 다음 읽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대속자이시요 보증인이신 분의 말씀이다. 정복자들 중에 정복자시요 교회의 거룩한 머리가 되신 그분께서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늘 가리켜 보는 것이 있다. 늘 가리켜 보이는 것이 있다. 그것이 뭡니까? 그의 생애와 수고와 자기 부정과 투쟁과 고통과 치욕과 거절과 냉소와 경멸과 모욕과 조롱과 거짓말과 갈바리 십자가의 장면을 늘 그분은 가리켜 보이고 있다. 투쟁 우리의 몫이다. 하늘에 가는 매 발걸음마다 마찰이 있을 것이다. 땅의 권세가 개입될 것이다. 이렇게 하시는 뜻은 그의 추종자들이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과 부상을 바라보며 표대를 향하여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갖도록 하기 위함이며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 이 말씀들은 우리 각자에게 적용시켜야 한다. 이제 우리는 가난하고 눈멀고 비참하고 금도 없고 옷도 없고, 이러한 경험은 순교자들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속과 안일과 교만과 탐욕과 거짓 교리와 부도덕한 생활로 우리를 이끄는 미묘한 유혹에 싸우는 지금 우리의 경험에도 동일한 몫이, 경험이 지금도 반복된다.
이 아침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서로를 위해서, 우리 동산교회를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